KB Auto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자동차와 모빌리티 기술은 물론 항공과 방산 분야에서 주목받는 플랫폼을 중심으로 성능, 제원, 특징을 깊이 있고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전투기 중 하나인 F 삼십오 B 라이트닝 이 전투기를 중심으로 리뷰와 제원, 핵심 기술, 그리고 현대 작전 환경에서의 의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F 삼십오 B 라이트닝 이는 단거리 이륙 및 수직 착륙 능력을 갖춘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공군과 해군, 해병대의 다양한 작전 요구를 충족하도록 설계된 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의 F 삼십오 B는 초기 배치 이후 축적된 운용 경험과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개선을 통해 더욱 완성도 높은 전투 체계로 발전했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빠르고 강력한 항공기가 아니라 정보 수집과 공유, 네트워크 중심 전투의 핵심 노드로서 기능합니다. 기체 설계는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외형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도록 정교하게 다듬어졌으며 무장은 내부 무장창에 수납되어 피탐 가능성을 크게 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에서는 스텔스 유지 관리 효율성도 개선되어 작전 가용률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적의 방공망이 밀집된 환경에서도 생존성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F 삼십오 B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단거리 이륙과 수직 착륙 능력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하는 독특한 추진 시스템은 제한된 공간에서도 운용이 가능하도록 하여 상륙함이나 전방기지 등 다양한 환경에서 전투기를 운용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능력은 작전 유연성을 크게 높이며 전통적인 활주로에 의존하지 않는 전력 운용 개념을 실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이 시스템은 신뢰성과 유지 효율성 측면에서 지속적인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엔진 성능 역시 F 삼십오 B의 핵심 요소입니다. 고출력 터보팬 엔진은 초음속 비행 능력과 안정적인 추력을 제공하며 다양한 고도와 속도 영역에서 균형 잡힌 성능을 발휘합니다. 연료 효율과 열 관리 기술 또한 중요하게 고려되어 장거리 작전과 장시간 체공 임무에서도 실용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동력 성능은 전투기의 기동성과 임무 지속성을 동시에 보장합니다. 항전 장비와 센서 융합 기술은 F 삼십오 B를 기존 전투기와 차별화하는 가장 큰 요소입니다. 기체에 탑재된 다양한 센서는 공중과 지상, 해상 정보를 동시에 수집하며 이 데이터를 하나의 통합된 전술 화면으로 조종사에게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의 소프트웨어 구성은 정보 처리 속도와 정확성을 더욱 향상시켜 조종사가 전장 상황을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투기 조종을 넘어 전장 관리자의 역할을 수행하게 합니다. 무장 운용 측면에서 F 삼십오 B는 공대공과 공대지 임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정밀유도 무장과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으며 임무 성격에 따라 외부 장착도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에서는 무장 통합 범위가 더욱 확대되어 다양한 임무 요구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정밀 타격 능력은 민감한 작전 환경에서 부수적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종석 환경은 최신 디지털 기술을 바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와 헬멧 연동 시연 시스템은 조종사의 시야와 상황 인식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조종사는 고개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주변 상황과 표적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전투 상황에서 반응 시간을 크게 단축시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에서는 인간공학적 개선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조종 부담을 줄이고 임무 집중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생존성 측면에서 F 삼십오비는 스텔스 설계뿐만 아니라 전자전 대응 능력과 상황인식 능력을 통해 위협을 회피하고 대응합니다. 다양한 경보 시스템과 전자적 대응 수단은 조종사에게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여 위험을 사전에 인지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단순히 공격을 견디는 방어 개념을 넘어 위협 자체를 피하고 관리하는 현대적 생존 개념을 반영합니다. 정비와 운용 효율성 또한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중요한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 유지 관리 개념은 기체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예방 정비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불필요한 정비 시간을 줄이고 전투기 가용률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체계는 대규모 전력 운용에서 특히 중요한 요소로 평가됩니다. 전술적 관점에서 F 삼십오비는 단독 전투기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네트워크를 통해 다른 항공기와 지상, 해상 전력과 정보를 공유하며 합동 작전의 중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의 운용 개념에서는 F 삼십오비가 전장 정보의 허브로서 작전 전체의 효율을 높이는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대 전쟁에서 정보 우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국제적으로 F 삼십오비는 다양한 국가에서 운용되며 상호 운용성을 통해 연합 작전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개량과 지원 체계는 장기적인 운용 가치를 보장하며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중요한 전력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국제적 운용 경험은 기체의 신뢰성과 성능을 더욱 입증하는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F 삼십오비 라이트닝 이는 스텔스 성능과 첨단 센서 융합, 다목적 무장 운용, 그리고 단거리 이륙 및 수직 착륙이라는 독보적인 능력을 결합한 차세대 전투기입니다. 변화하는 전장 환경 속에서 정보 중심 전투의 핵심 플랫폼으로 기능하며 다양한 작전 요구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전투기와 항공 전력, 방산 기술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KB Auto Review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